3번 문제입니다. 375의 가장 작은 자연수를 곱하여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게 하려고 한다. 어떤 수를 곱하면 되는가 했어요. 자, 3번 문제에다가 별표를 이렇게 쳐둡시다. 자, 저는 이렇게 표현해요. 왕중요. 다소 촌스러운 표현입니다만 정말 중요한 유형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유형의 문제입니다만 이게 그대로 나오는 경우는 그대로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문제가 조금 어렵게 나올 때는 그대로 나온다기보다는 여기서 약간 변형을 해서 이제 파생되는 다른 문제의 유형들이 나오는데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문제를 몰라서는 그런 파생된 다른 유형들을 풀 수 없기 때문에 중요한 문제가 되고 거의 대부분 이 그대로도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 단원에서, 이 자연수의 성질 단원에서는 반드시 챙겨둬야 될 굉장히 중요한 유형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자, 이런 문제를 우리가 시험 볼 때 맞닥뜨렸다. 자, 그러면 어떻게 풉니까? 자, 첫 번째입니다. 순서를 가르쳐 드릴게요. 제시된 이 수가 있잖아요. 여기 375가 제시가 되어 있는 거예요. 이 수를 뭐 해라? 소인수분해해라. 자, 그렇게 해서 소인수분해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A의 m승 곱하기 b의 n승 이런 식의 꼴로 나올 거 아니에요. 자, 그랬을 때 두 번째입니다. m과 n이 짝수인지 홀수인지 이거를 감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짝수라면 그냥 놔두어라. 홀수라면 어떻게 해라? 짝수를 만들어라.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다고요. 실제로 문제를 풀어봅시다. 자, 375를 그러면 뭐 하라고요? 소인수분해 하라고요. 자, 소인수분해 해봅시다. 375. 자, 뭘로 소인수분해 할 수 있겠습니까? 5로 한번 해볼까요? 7, 5, 35. 그 다음에 5, 25니까요. 자, 다시 5로 해볼까요? 그러면 5, 1은 5, 5, 5, 25. 자, 그러면 15니까 3, 5, 15죠. 그러니까 5, 3, 뭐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니까 소인수분해를 내가 했어요. 했더니 어떻게 됐어요? 3 곱하기 5의 3승이 됐어요. 그러면 이제 이 위에 지수를 봐야 되는데 여기 아무것도 없잖아요. 실제로 뭐가 있는 거라고요? 1이 있는 거라고요. 자, 이제 이거 봤어요. 이게 1이고 이게 3이에요. 그러면 짝수입니까? 홀수입니까? 원래 둘 다 홀수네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짝수를 만들라고요. 그러면 자, 3의 1승입니다. 짝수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여기다가 곱하기 3을 해줘야죠. 그래야 3의 제곱해서 짝수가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자, 5의 3승이에요. 역시 또 어떻게 해줘야 됩니까? 곱하기 5를 해줘야 5의 4승 이렇게 해서 짝수가 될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어떤 수를 곱해야 되는 거예요? 3도 곱해줘야 되고 5도 곱해줘야 되는 거죠. 두 개를 다 곱해줘야 되니까 3, 5, 15 해서 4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자, 반드시 이 순서 기억하세요. 첫 번째 뭐 해라? 주어진 수를 소인수분해해라. 그래서 소인수분해가 이꼴로 나오면 이 위에 지수들을 짝수인지 홀수인지 감별해라. 그래서 짝수면 내비둬요. 예. 만약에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소인수분해를 했더니 3의 제곱 곱하기 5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가정을 해보자고요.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이거 2잖아요. 짝수잖아요. 그냥 놔두라고. 응? 놔둬. 자, 이거 1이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5의 제곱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닙니까? 짝수를. 그럼 여기다 곱하기 5를 해주자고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5의 제곱해서 짝수가 되잖아요. 자, 그러면 이 수에는 뭘 곱해야 제곱이 되는 겁니까? 5를 곱해야 되는 거죠. 자, 요렇게 푸는 거다 라는 겁니다. 자, 이 뒤에 비슷한 유형 혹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걸 기초로 한 파생된 다른 유형들이 나올 거예요. 자, 그때 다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2강 전체를 보면 지금 당장 이해가 안 되셨더라도 2강 전체를 다 보면 이 유형에 대해서 이해가 되실 겁니다.